오늘은
응.
계곡에서 놀아볼 건데요. 지금도 많이 놀긴 했지만 지금이 시작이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놀아가겠습니다.
계곡 이름이 뭐예요?
계곡이요? 몰라요.
삼막천?
삼막천.
놀아볼까요?
자, 이렇게 매달리는데요.
뒤에 누가 먹던 맥주가 있네요. 누굴까요?
모르죠. 아빠의 뭉개가 시전.
너 뒤에 타는 거야? 나 뒤에 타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다고.
안 해야지.
뭉개가 시전 잘 보셨죠? 저는 이렇게 다 살았어요.
<laughs>
다 살았는데?
백으로 꽂아버려 그냥.
아빠를 죽이려는 아인입니다.
저요.
우리 아빠 머리 많이 길었죠?
네.
아가씨예요.
아니에요. 이상한 사람. 아빠 내려.
내려?
아빠 이렇게 누워봐.
어떻게? 알았어.
아유. 아인아, 이거 봐봐.
빨리 와야지.
아빠 계곡에서 나뭇잎으로 몸을 버티게 <laughs> 꾸몄습니다. 나뭇잎으로.
아니.
멋있나요?
네, 보여요.
아이가 만든 작품입니다.
아빠한테 가서 이제. 아빠한테 가봐.
저기요, 그만 오세요. 아저씨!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그만 오세요!
여기
그거를 보여드렸고요. 아빠가 몽땅만 하는 거라 아빠의 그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안녕.
안녕.
난 분명 2년 전에 수영을